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빛으로서 빛의 자녀된 행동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빛이 우리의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의 행동을 한다는 것, 예를 들어 국가대표 경기를 응원하거나 김치나 된장찌개를 좋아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상대팀의 국가를 응원하거나 한국 음식보다 일본 음식이 최고라고 하는 것은 이상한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주의 자녀이기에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야 하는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된 것입니다. 반대로 주님을 불편하게 하는 일들은 어둠의 일들, 은밀히 하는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은 삼갈 뿐만 아니라 그런 것들을 폭로해야 합니다. 폭로하는 것이 우리가 그 죄를 멀리하고 죄의 유혹에서 이기는 비결입니다. 오늘은 이 은밀한 죄에 대해 좀 더 깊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밀한 죄를 이기는 방법과 이 은밀한 죄의 운명에 대해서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빛의 자녀입니다. 살아생전에 빛의 자녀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깨달음과 도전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행하면 반드시 열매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 하늘나라 가서도 열매가 있습니다. 제가 주일에 구절을 설명하면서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말씀드렸는데, 조금만 더 보충하면 우리가 빛된 행동을 하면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는다는 해석도 괜찮지만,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된 삶이 빛의 열매라고 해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에게로부터 나온 것이기에 이런 삶이 빛된 삶이고, 이런 빛의 삶을 살면 빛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 무엇인지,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어둠의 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일들은 우선적으로 열매가 없습니다. 있어도 썩을 열매만 있을 뿐입니다. 굳이 예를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어둠의 일이 낳는 결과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선한 행위를 숨어서 숨기면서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것은 왼손에 하는 일 오른손 모르게 하라는 의미와 다른 겁니다. 알릴 필요는 없지만 알려진다고 해서 나쁠 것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좋은 일만 생기는 거죠. 반대로 우리가 숨기고 싶은 일, 어둠의 일, 은밀히 행하는 일, 말하기도 부끄러운 일들은 어떻습니까? 누가 알면 정말 큰일 날 일 아니겠습니까? 정말 조심한다면, 그리고 정말 정말 노력한다면 인간의 눈은 속일 수 있으나 하나님까지는 속일 수 있을까요? 제가 주일 설교 말씀드린 것 같이 많은 이들이 정말 자신이 하는 그 은밀한 일들, 말하기도 부끄러운 일들을 하나님도 속일 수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근데 자신이 하나님을 못 보니 하나님도 못 보시는 줄 압니다. 이 얼마나 한심한 일입니까? 가인이 발뺌하는 일을 우리도 삶에서 얼마나 하냐 이 말입니다. 그런데 더 어처구니 없는 것은 인간의 눈은, 그러니까 인간이 보는 눈은 무서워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눈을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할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우리가 말하기도 부끄러운 죄, 은밀한 죄를 계속해서 지으면서 마음에 죄책도 없고 또 그것을 고치려고 하는 마음도 전혀 없다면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은 지옥 갑니다. 그들은 성령의 양심에 굳어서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는 자들이며 믿음에서 떠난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자들을 위해 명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3장 10절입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니라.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일에 가담하지 않아야 할 뿐더러 그 사실을 폭로함으로써 자신을 악으로부터 보호하셔야 됩니다. 11절과 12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십시오. 그들이 몰래 하는 일들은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믿음의 길은 치열한 영적 전투를 치르며 나아가는 길입니다. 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 괜찮을 거라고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세상은 계속 타락해 가니 우리는 가만히 있을지라도, 내가 이 믿음 가지고 가만히 있을지라도 현상 유지하려면 앞으로 나아가야만 한다는 겁니다.
흐르는 강에서 오리가 유유자적하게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발을 쉼없이 젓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빛으로 점검하고 자신을 돌아보며 말씀대로 살려고 애써야 합니다. 사단과 마귀들은 어떻게든 우리를 끌어내리려고, 믿음에서 끌어내리려고 그렇게 그렇게 노력하는데, 우리는 뭐 믿음이 있으니 아무 일 없겠네, 우리는 뭐 믿음을 잘 하고 있으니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듣고 또 어떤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책망받을 일은 반드시 드러날 것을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13절 전반절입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한글 번역이 조금 어렵게 해석되었는데 빛이 어둠에 속한 모든 것을 드러낸다고 해석하면 됩니다. 빛이 어둠을 밝히는 것은 물리적인 법칙에 합당한 것이기도 하지만 빛으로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우리의 모든 것을 발가벗긴 것처럼 드러낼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 심판대에서도 반드시 드러내실 것입니다. 주일에도 언급한 말씀 다시 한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지극히 깊은 어둠이라 할지라도 촛불 하나에도 환히 밝혀지는 것이 어둠의 실체입니다. 빛이 비춰주지 않는 부분이 일시적으로 있어서 어둠이 존재할 수 있지만 주님은 만물의 빛이요 빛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종말의 때 환히 비추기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날 것입니다. 살아생전에 드러나도 참 망신살이 뻗치는 일들인데 하늘 날아가서 명확하게 드러난다면 얼마나 창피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살아생전에 드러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할 기회라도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13절 후반부를 읽겠습니다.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원래 이 구절은 14절에 붙여서 읽어야 하는데 번역, 그러니까 그 14절과 연결해서 읽어야 되는데 13절에 좀 붙어있는 면이 있는데 번역이 직역으로 되어 있어 조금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를 좀 제대로 의역하자면 어둠이 빛에 의해 드러나는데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라고 하니 논리적 모순이 생깁니다. 그러나 의역을 하면 빛을 받아 드러나면 빛의 세계에 속한다고 하는 것이 바른 의미가 됩니다. 즉 빛으로 인해 폭로가 되면 유익한 결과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앞에서 말한 대로 죄를 짓는 사람 입장에서는 밝혀지는 것이 자신이 은밀한 죄, 남들에게 말하기도 부끄러운 죄들은 밝혀지는 것이 죽고 싶은 일이 되겠지만 그래도 폭로가 되면, 그래도 그것이 밝혀지면 다시 돌아갈 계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본성은 중간에 그만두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끝을 봐야 끝이 납니다. 과거 유명한 탈옥범이 오랜 도주 끝에 검거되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잡히니 오히려 마음이 편하다고 말입니다. 본인이 그만두기 어려우면 주변에서 도와야 합니다. 절대 그 사람을 생각해서 쉬쉬하거나 알아서 잘하겠거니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숨기거나 맘대로 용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폭로하십시오. 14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이어서 바울은 이 구약 성경 말씀을 인용함으로써 진술한 내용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죽은 자들 가운데 비칠 때에 그들이 깨어 일어날 것을 명하고 있는 이사야 본문입니다. 우리는 어둠 대신 빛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빛의 삶을 사는 비결은 어둠에 속한 일들을 멀리하고 어쩔 수 없이 정말 유혹에 발을 들여놨거나 정말, 정말 자기가 막 흔들리고 이런 상황이 된다면 그 자신의 비리가 드러날 것을 염려하지 말고 폭로해야 됩니다. 그러면 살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감추면 감추려고 할수록 죄는 깊어지고 은밀해지고 더 돌아오기 힘들어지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강력한 범죄자들의 수기가 공개된 적이 있는데 물론 그것들이 좀 미화된 부분도 있겠지만 대부분 처음의 시작은 작은 절도나 다툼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것을 정말 혼내고 정말 바른 길로 인도했다면 큰 범죄자로 발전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어둠에 속한 일들을 초창기에 정리하고 빛의 삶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다 망가지고 나서야 다 자기 삶도 뿐만 아니라 가정도 망가지고 자녀와의 관계도 다 틀어지고 이런 상황에서 드러나면 정말 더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떠오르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한 해 여름에 복숭아가 풍년이라 여러 성도분들이 복숭아 선물을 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복숭아를 좋아해서 잘 먹었지만 워낙 그때 여러 상자를 한꺼번에 주시다 보니 처리가 잘 안 됐습니다. 근데 이 복숭아는 또 냉장고에 안 집어넣잖아요. 냉장고에 집으면 또 맛이 없으니까 아침에 상자를 보니까 복숭아 하나가 상태가 좀 안 좋았습니다. 그냥 그때 그걸 빼가지고 버리거나 뭐 처리를 했으면 되는데 뭐 바쁘다는 핑계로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녁이 돼서 지나가다 보니까 복숭아 옆에 있는 복숭아에 좀 전염이 된 겁니다. 그때라도 정리했으면 그래도 나머지는 또 먹을 텐데, 아유 또 정신없어서 좀 이따 와서 치워야지 하고 했는데 그냥 못했어요. 다음 날이 되니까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상자 안에 복숭아가 다 썩어서 다 썩어서 결국 하나도 못 먹고 버려야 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늦었다고 생각되는 이 시기가 가장 빠르고 좋은 때입니다. 얼른 어둠에서 나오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빛의 자녀인 성도는 어두운 세상을 향해 올바른 책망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죄, 자신과 관련된 이런 죄들도 드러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남들의 죄악을 드러내는 것도 서슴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을 잘못되었다고 말해야 합니다. 동성애, 동성결혼, 차별금지법 등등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흔들고 또 정상적인 어떤 그 결혼관이나 가정을 무너뜨리려는 그런 죄악들에 대해 우리는 빛으로 드러내야 합니다. 폭로해야 됩니다. 빛이 폭로하면 드러나게 되고 그 어둠들이 빛으로 변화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성도분 중에는 뭐 우리가 한다고 뭐 그게 뭐 변하겠어? 대세를 거스릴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되고 안 되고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우리가 뭐 전도를 하고 뭐 전도 숙제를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애를 쓰지만 되고 안 되고는 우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에 환한 빛을 비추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또한 빛으로서 역할을 잘했는지 못했는지도 명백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신 사명 따라 빛 대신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빛의 자녀로서 빛의 주님을 따른 행동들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어둠에 속한 일은 아버지 발도 들여놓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일을 폭로함으로써 자신도 보호하고 남들도 죄악으로부터 보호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죄를 드러내면 우리에게는 회개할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주님께 돌아갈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아버지, 다 망가지고 나서 더 이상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포기하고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정말 죄의 초입에 죄의 유혹이 올 때 그때 민감하게 반응하여 하나님의 말씀 따라 폭로하며 발도 들여놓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